은혜의 동산. 은혜의 동산 매주 이 시간에는 경기대학교 뇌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인 손매남 박사의 치유상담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인의 나의 정신건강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편도체, 공포의 뇌라고 알려진 편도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편도는요, 해마 끝에 있는 작은 혹과 같은 조직이라고 말씀했죠. 그래서 정서의 센터의 기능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편도를 어, 이 공포의 뇌다, 이렇게도 말씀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어, 희노애락을 다 경험을 하죠. 이런 뭐 기쁨과 슬픔, 분노, 불쾌감, 뭐 시기심, 이런 정서를 느끼는데, 이런 정서들이 다 이렇게 편도에서 유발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편도를 가리켜서 정서를 기억하는 핵심 센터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편도는요, 가까이에 있는 해마와 협력을 해가지고 정서 메시지를 처리를 하는 것입니다. 이 처리 과정은요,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조건화된 자극에 대한 정서 반응입니다. 가령 빨간 신호등일 때 우리가 길을 건너면 위험하다라고 하는 정보를 접한 아이라면은 빨간 신호등일 때 길을 건너지 않습니다. 이는 아이들이 빨간 신호등으로 인해서 공포를 겪어서가 아니고 빨간 신호등과 관련된 공포를 의식적으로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교통사고를 겪, 겪지 않고도 해마가 배운 내용을 기억하여 빨간 신호등일 때 길을 건너지 않는 게 일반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편도가 손상된 아이라면은 빨간 신호등일 때 길을 건너면 위험하다고 말하면서도 빨간 신호등일 때 아무렇지 않게 공포를 못 느끼기 때문에 길을 건너긴 경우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때 자칫하면 사고가 나죠. 또 두 번째는요, 편도는 정서와 관련된 서술 기억을 조절을 해서 기억의 강도를 촉진시켜주는 것입니다. 가령 어린 시절에 어디다가 신뢰를 범했다든가, 또 책을 못 읽어서 망신을 당한 일이라든가, 또 왕따 당한 일이라든가, 정서가 얽힌 기억은 깊이 각인이 됩니다. 또 어, 물론 어, 이 기억들은요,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편도가 개입해서 해마의 기억을 촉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꿈을 기억하는 것도 편도 덕택입니다. 가령 어떤 사람들은 자기는 꿈을 꾸지 않는다고 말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꿈을 꾸지 않는 게 아니라 편도가 자극을 받지 않았을 뿐입니다. 우리가 많은 꿈을 꾸지만 편도를 자극한 꿈만 해마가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에 비춰볼 때 학습 상황에서 이 아이의 정서를 활용할 경우 기억을 촉진할 수 있음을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정적인 정서 대신에 긍정적인 정서를 적극 활용한 것 또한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편도는요, 우리가 사회적인 뇌의 핵심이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회적 뇌로서의 편도체 역할은요, 정보를 수집하고 감정을 유발하는 사건이나 상황에 대한 경계와 주의를 조절을 합니다. 자극이 위협적이지 않을 때는요, 편도체 활동을 감소합니다. 자, 그러나 자극이 위협적일 때는 편도가 우리가 활동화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시골에서요, 버스가 백 킬로미터를 이렇게 달리는데 언덕 위까지 올라와서 이제 내리막길로 딱 보니까 이 도로에 노 부부가 리아카를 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럴 때 버스 기사는 빵빵 이렇게 신호를 울리면서 빨리 내가 직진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다르게 피해야 되는 것을 결정을 해야 되고, 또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이것을 갖다가 내가 좌측으로 가야 되냐 우측으로 가야 되냐 아니면은 내가 그대로 있어야 되느냐를 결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누가 기능을 하냐? 이 편도체가 기능한다 이 말입니다. 편도체는요, 정서를 유발하는 핵심 센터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이렇게처럼 생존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일단 정보가 시상에 들어오면은요, 시상에서는 정보를 두 군데 보냅니다. 피질과 편도에 이렇게 보내는데, 시상과 피질 통로를 지날 경우 정보의 처리 속도는 느립니다. 정확히 그러나 처리가 됩니다. 반면에 시상이나 편도 통로를 지날 경우에 속도는 훨씬 더 빠르지만은 정확성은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다소 정확하지 않더라도 일단 피하고 보는 게 상책입니다. 따라서 위기 상황에서는요, 시상 편도 통로가 활성화되게 하는데, 다행히도 시상 편도 통로가 시상 피질 통로보다 가까워 위기 그 상황에서는 신속하게 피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편도는요, 부정적인 정서에 대단히 민감합니다. 우리가 생존이 위협받는 상황처럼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더라도 편도는요, 긍정적인 정서보다는 부정적인 정서에 더 민감합니다. 즉 자신에게 부정적 상황을 신속히 파악하고 그 상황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가령 부모에게 우리가 배우면서 혼을 났다든가, 또 모멸감을 느꼈다든가 수치감을 느꼈다든가, 또는 부모가 빨리빨리 공부해 라는 말을 하면은 아이가 슬슬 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부정적인 경험을 피하는 것은 아이의 뇌가 자신을 보호하는 나름대로의 생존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공부와 관련해서 긍정적인 경험을 심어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은 재밌게 아이에게 공부를 가르친다든가, 또 아이의 장점을 활용해서 공부를 가르친다든가, 또 아이가 실패했을 때도 그 느낌을 같이 공부를 해, 공감을 해준다든가, 또 실패를 극, 어, 극복한 경험담을 들려준다든가, 그렇게 함으로써 학습과 관련된 긍정적인 정서를 유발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큰 공포감을 느낀 경우에 이에 대한 기억은요, 심리적 트라우마가 돼서 편도에 깊이 각인되는 것입니다. 어떤 초등학생이 졸업을 하고 중학교에 갔는데 결국 아이들로서 왕따를 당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상담을 해서 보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그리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아이가 심한 트라우마를 뭐요? 아이가 어, 그 학교 현장에서 경험했던 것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이가 발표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되는데 그 아이를 갖다가 아이들이 어, 네가 나가서 발표하라 그래가지고 많은 수치감을 아이들로부터 느꼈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도 그러한 그, 어, 트라우마를 갖게 됐습니다. 결국 중학교 일 학년 때 아이들, 아이들로부터 학우들로부터 심한 왕따를 당해서 깊은 모든 사람과 뭐, 어, 관계를 다 끊고 학교를 다니지 못한 우리가 학생을 상담한 적도 있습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정서는요, 깊이 내 가운데 우리가 각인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요, 편도는요, 얼굴 표정의 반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얼굴 표정의 반응에 편도의 역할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편도는요, 공포감에 민감해서 공포에 질린 표정을 본 순간 편도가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행복이나 분노 같은 정서에 대해서도 활성화되지만요, 긍정적인 정서에도 활성화되지만은 부정적인 정서, 다시 말하면 공포에 대한 반응이 훨씬 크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얼굴 표정에 공포감이 강하게 나타날수록 편도는요, 더욱 활성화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편도는요, 어, 공포 이 표정을 판단해서 어렸을 때 어려운 사람, 어떤 사람을 믿을만 하느냐, 아니면 내가 가까이 해도 되느냐를 판단하게 되는 것이 바로 편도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무서워하는 표정의 얼굴 한 사람을 보면 피하게 되고 아이, 아이가 울게 되는 것은 바로 편도의 기능 때문에 일어난 현상입니다. 편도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위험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위험을 평가하고 도치, 도피, 투쟁 반응을 촉발하는 집행부 역할을 한다는 것이고요. 또 편도가 또 하나의 기능은 아무렇게나 아, 다가서는 것이 아니라 안전이 확인될 때 낯선 사람과의 관계를 갖는다는 하는 사실입니다. 편도체가 손상이 나면요, 공포감의 문제가 생깁니다. 편도체가 사, 손상이 되면 사회적인 판단이라든가 의식이, 예, 의사소통이라든가 표정을 읽는 거라든가 시선을 읽기라든가 진실적 평가에 문제가 됩니다. 편도가 과잉 활성화되면요, 지속적인 사람을 경계하고 위험을 과대평가하게 되고요. 어린 시절에 이렇게 학대를 받은 충격도 깊이 남아있어가지고 공포 반응을 일으켜서 영구적인 공포 반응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경험한 사람들이라든가 정서장애아의 경우에는 평상시에도 이 시상에서의 편도로 가는 신경회로망이 과잉 활성화돼서 정서적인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동산 지금까지 경기대학교 뇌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인 손매남 박사의 치유상담 칼럼으로 함께하셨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지역번호 공이 팔백팔십사 국에 칠천오백구십 번으로 연락주시거나 유튜브에서 손매남을 검색하시면 이 방송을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